코를 일단 못 도망가게 벌려요.
상이 죽어.
벌려버려.
오케이, 진퇴양난.
진퇴양난이로소이다.
야, 진퇴양난.
그걸 진퇴양난이라는 거야.
예. 오늘의 제목은 진퇴양난.
진퇴양난 뭐야?
달릴 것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같네.
이 장기는 잘하면 초과빅을 얻어낼 수 있고, 안 그러면 간다.
가긴 어디 갑니까? 캘리포니아 갑니까?
캘리포니아.
꿈꾸러 캘리포니아로 가?
캘리포니아.
맹태국 하기 전에 도망가버리고. <clears throat> 중과부적.
중과부적. 와, 중과부적이란 말을 누가 했어?
우리 봐야 돼.
어떤 새끼가? <laughs> 김씨 그 새끼, 국방부 장관, 또라이 새끼.
용현이 그 눈깔이 악마같이 변한 놈.
예, 완전히 걔 또라이 새끼. 중과부족. 상차. 야, 방어수 셋, 공격수 1, 2, 3, 4, 5. 야,
맹태국, 맹태국. 에이, 부상당한 짐승은 빨리빨리 맹태국.
장기 빅 나오고 또,
응? 아니야.
빅 나오고서.
픽은 안 나와.
아, 빅 나와. 딱 잡아버리지.
샷아웃이야, 샷아웃.
응?
샷아웃.
음에 차 떨어졌다.
저리 들어가면, 저리 들어가도 떨어져.
아, 저리 가면 돼. 그 안으로 들어가
말로
장군인데?
떨어지네.
떨어져. 무조건 떨어져.
징안에 징해버려.
장군인데?
이 자식아.
그러면은 또 방법.
다음
아니, 가만
차를
넥스트.
있어봐.
주고 마한테 맥히고 상으로 먹고 쫄 두 포
졌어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하나 포 둘.
가만 있어. 아니, 아니, 저기. 포장 이지 말고. 포장이잖아.
예, 포장.
예, 포장.
그렇게 들어가면 말로 먹고.
네가 마로 먹어버린단께.
에이, 됐네, 됐어. 이거, 아까 이거 왔을 때, 아씨.
그리 들면
여기 있을 때, 이거 장군했을 때. 안 되잖아.
갈 데가 없어요.
그럼 이쪽으로 돌려야지. 왼쪽으로.
여기 포장인데.
여기로 갖다 놔야지.
아, 돌릴 자리가 없네.
그러니까 죽어야 해.
포장.
예, 달릴 자리가 없어.
말로 먹고 서비스고. 한강투석이라는 거예요.
아까 여기서 그러겠네.
한강투석.
됐어. 한 번만 더, 마지막.
아, 예.
자, 많이 배웁니다.